그때 가장 그 스윙을 날리는 그 순간이 꼭 마법의 순간으로 이어지기 위한 그 전초전인 것 같았어요.
예.
네. 여기 방배동에 있는 김영화 동양화가님의 작업실에 와 있습니다. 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아우, 반갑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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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우, 역시 봄이 돼서 선생님도 건강해지셨어요?
예, 요즘 좀 살이 올라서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보기 좋다고 하고 있습니다.
그쵸? 좋다 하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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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역시 만물이 소생하는데 선생님도 소생하는 것 같아요?
선생님 요즘 작업 많이 하고 있죠?
<laughs> 네. 네, 요즘에 작업에 진짜 신이 내렸나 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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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밤만 되면 낮에도 그렇고 난리가 났어요. 네.
그 주제가 지금 제가 듣기로는 마법의 순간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음, 아, 그렇죠.
네. 네, 맞습니다. 그게 이제 일종의 희망의 순간이에요. 네, 이제 사람들이 마법의 순간 이러니까 또 뭐 매직 이렇게 순간이라고 생각하시기도 하는데, 근데 조금 짧게 얘기하면은 희망의 순간, 그리고 생각은 현실이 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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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때요?
아, 너무 좋은데.
예, 요즘에 우리가 상상하라 그러잖아요.
예. 음.
그렇듯이 우리가 상상하는 게 현실이 되면 진짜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요.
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꿈꾸는 거죠.
그렇죠. 네, 그렇죠.
일생에 한 번이라도 어떻게 보면은 기적처럼 그 순간이 내가 꿈꾸던 것들이 발현이 되고 현실적으로 드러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어릴 적부터 또 어떻게 보면 죽기 전까지 일생에 한 세 번 정도는 그렇게 마법의 순간을 맞이하면 얼마나 좋을까요?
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네, 그렇죠. 네, 맞아요. 아, 그렇죠.
예. 그 선생님께서 보면은 동양화를 전공하셨는데 그 전에는 선생님 저기 그 골프 시리즈의 작품들을 많이 하셨잖아요.
네. 네. 옛날에 사실은 제가 보니까요.
음,
저희 선대 중에서 유명한 분이 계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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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누군지 아세요? 조선시대 그 씨름도를 그렸던 분.
신무? 아니고 또 누가 있죠?
아니요. 단원 김홍도.
홍도. 네, 김홍도가 있습니다.
네. 저희가 김해 김씨의 선조님이신데 씨름도를 그리셨잖아요.
음, 음. 아, 네.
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 스포츠에 미쳐가지고 사실은 새로운 동양화를 좀 만들고 싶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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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좀 이렇게 접목할 수 있으면서 뭔가 좀 트렌디한 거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결국은 이제 한 20년 정도 했는데 그거는 이제 약간의 그 뭐랄까 이제 호불호가 있더라고요.
예, 예.
네.
거기 보면은 선생님 그 기존에 그 어떻게 보면 예, 동양화에서 볼 수 없는 현대적 동양화의 그런 모습도 보이고 또 이렇게 스윙을 날리고 있는 멋진 액션이 들어가 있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 네, 네, 네.
그리고 이렇게 이 여백이 굉장히 이렇게 살아있는 그런 작업을 하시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 오방색 같은 어떤 강렬한 색감이 있어요.
네. 음, 음.
예.
그렇죠.
그때 제가 느꼈을 때는 어떻게 보면 내가 그 저런 골프장에 가서 그, 그 직접 내가 이렇게 스윙을 날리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는데 그 이 스윙하는 모습을 선생님이 이렇게 특히 주제로 잡은 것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?
음, 음, 그렇죠. 아, 역시 이게 뭐라 그럴까요? 제가 스윙을 직접 해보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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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사람이 무엇인가를 향해서, 미래를 향해서 날린다는 거, 먼 거리를 날린다는 거는 액티브하면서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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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아, 그렇죠.
결국 그 안에는 행동이 곧 우리가 이제 행동을 하면은 거기에 대한 대가가 따르잖아요.
음, 음,
저는 봤을 때 행복이 따르더라고요.
그렇.
네.
어떻게 보면 이렇게 예?
딱 했었을 때, 네.
예, 승리의 여신이 딱 나한테 오는 거죠.
그렇죠. 작은 공 하나를 우리가 이렇게 날렸을 때, 아, 이거는 내 인생에 희망을 날린다.
음, 음, 음.
그리고 저는 또 두 번째는 이제 힐링이었어요.
아, 희망을 날린다. 아, 힐링.
예, 골프 그림을 그리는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 이제 도심 속에서의 그런 어떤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서 뭐 희망을 날렸으면 좋겠다.
네. 음, 음.
그리고 아, 그렇죠.
골프장이 또 그렇게 또 산속 아주 깊이 예, 그런 경우가 많죠.
네네. 그래서, 맞아요. 그래서 보는 사람들도 그 그림을 보면서 힐링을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, 정말 약간은 그런 거를 좀 사실 본 것 같아요.
음, 음. 전,
요즘도 골프 그림을 하자고 하시더라고요.
저는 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, 골프라고 하는 어떤 서양 스포츠인데 그것을 동양화풍으로 푸니까 거기에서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어, 그, 딱 그 그때 가장 그 스윙을 날리는 그 순간이 꼭 마법의 순간으로 이어지기 위한 그 전초전인 것 같았어요.
<laughs> 네. 네네. 네. 그렇죠. 예.
예, 예.
맞습니다. 사실은 작은 공 하나가 우리가 깃대 하나, 목표 하나를 위해서 가잖아요.
음, 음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거기에 진짜로 만약에 내가 홀인원을 했다 그러면 인생에서 그날만큼은 최고의 날이에요.
음, 그렇죠.
공 하나가 사실은 저 멀리 300m, 그 먼데 아니면은 뭐, 네, 예를 들어서 200야드다 그랬을 때 거기 조그마한 공홀에 내 공이 거기로 들어간다.
그, 그렇죠. 거기 안 보이죠, 저희가. 음, 음.
그건 우리 인생에서 아마 서프라이즈한 마법이 순간이 아니었을까요?
그렇죠. 이렇게 내가 보고 치지는 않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거기 홀인원 할 줄을.
그걸 보고.
근데 여기서 이렇게 딱 치는 순간 감이 딱 오잖아요.
네네. 그렇죠.
이게, 아, 이게 딱 들어갔다.
아, 그럼요. 아, 저거는 들어왔다.
안 들어갔다.
두 가지 종류예요.
<laughs> 네, 예, 예.
들어가는 것도 딱 떨어지는 경우, 그 다음에 뚜루루 굴러가가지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
예, 예. 그렇죠. 음, 음, 음,
그래서 어쩌면 우리 인생에서 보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러잖아요.
음, 음, 음.
우리가 막 다이렉트로 진짜로 좋은 일이 스트레이트로 내가 만들어서 올 수도 있지만 옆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같이 가다가 좋은 일이 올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 아, 그 긴장된 순간이 이 바람 소리도 잠잠해지는 것 같고 모든 사람이 이렇게 긴장을 하고 이렇게 딱 하고 있다가 탁 치는 순간 와 그러잖아요.
네네네. 맞습니다. <laughs> 네. 와, 엄청나요.
<laughs> 예.
엄청나요.
그래서 이제 사실 제가 이제 그 골프를 트렌디하게 했는데 이번에 현대백화점에서요, 목동점에서 아니 또 뭐 골프 그림전을 해달라는 거예요.
음. 목동점에서. 음, 음, 음,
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은 기존에 있는 그 저기 골프 그림과 마법의 순간에 지금 제가 작업하는 거 있잖아요.
음, 음, 음. 그렇죠, 그렇죠.
그걸 믹서해서 보여주려고요.
저는 어떻게 보면,
네, 네,
그때 그 잔디가 있고 어떤 그 바람을 맞으면서 선생님이 스윙을 날리던 그런 작품 세계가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정제되고 이렇게 다듬어져서 지금 마법의 순간으로 온 거죠.
네네. 그렇죠. 네, 네네, 네. 위 순간이 온 거죠. 그렇죠.
그런데 이제 선생님 작업을 보면은 특히 그 먹을 많이 쓰시잖아요.
네, 그렇죠.
이렇게 가장 중앙에다가 먹을 먼저 쓰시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 어떻게 보면 선생님께서 이렇게 보석처럼 이렇게 그 모든 그동안 해왔던 모든 그런 역량을 어떻게 보면 동양은 먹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
음, 그렇죠. 그렇죠.
농담이 들어가 있고 어떻게 그리고 그게 이제 불로 환원된 그런 것이고 그래서 선생님은 혹시 그 먹을 꼭 고집하시는 어떤 그런 건 어떤 의미가 있나요?
네네. 그렇죠. 네네. 네. 사실 먹에는